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날씨가 좀 쌀랑해가지고 겨울 복장으로 한번 갈아입어 봤습니다. 뭐 대학교 또는 일반 기업 그런 국가기관에서 이제 강의를 하던 이 선도에 관련된 인간의 생로병사 전체를 피피티로 하다 보니까 약간 딱딱한 느낌이 들어갖고 오늘은 그저 그냥 지난번과 같이 말만 가지고 한번 뇌피셜, 즉 우리 선도의 유래의 뿌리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저 한국 선도 이거는 중국 도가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중국 도가 저게 이제 한국 선도에서 나간 하나의 뿌리지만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같습니다. 그리고 삼수 분화 체계에 의해 가지고 뭐 인간을 성명정으로 이야기한 거나 도학에서 신기정으로 이야기한 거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비슷비슷한데 이제 용어만 조금 조금 다릅니다. 기록자에 따라 다르죠. 근데 우리 한국 선도를 이야기한 것들은 정상적인 역사서에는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 우리 동국 여지 성남이라고 하는 그 조선시대의 그 역사 시간 아마 기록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근데 거기에 신라시대가 선도의 나라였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여지성남에. 그럼 거기에 어떤 그 선도 이야기는 소위 말해서 그 산속에서 그냥 도 닦는 사람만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쭉쭉쭉 해오는 것들인데, 그걸 갖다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기록을 하고 야사 비슷하게 난 게 변지란 양반이 기수사 문록이라는 책을 남겼거든요. 여기서 아주 선도의 기록이 재밌는 게 나옵니다. 이 신라시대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게 우리 선도의 조정은 환인이었다. 환웅이라고 해서 단군으로, 그리고 고구려의 조이선인 제도를 해서 삼국통일을 한 신라를 거쳐 그 다음 이제 고려로까지는 다 왔는데, 그래서 뭐 팔관회라고 하는 게 이 선도 도인들의 모임이었다까지는 이야기를 됩니다. 근데 신라 거기도 보면 말이죠. 이 화랑세기란 책은 아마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그 화랑세기 거기에서 이제 화랑들이 뭐 김유신, 뭐 김춘추 할 것 없이 다 화랑이고, 그 대표 화랑을 국선이라 그랬다, 뭐 이런 얘기까지 쭉 해가면서 나왔는데, 그 화랑세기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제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 화랑세기가 어, 전해지지 않다가 박창화란 분에 의해 가지고 일본의 문서를 갖다가 필사해 가지고 가져온 게 그 박창화의 손자하고 또 우리나라 그 국립도서관에 있는 사람이 이걸 세상에 공표를 했죠. 이 화랑세기라는 것도 전부 선도의 기록입니다. 근데 이 선도 자체를 기수사 문록에는 어떻게 기록됐냐면은, 선도의 조종은 광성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성자, 넓을 광자에 이룰 성자, 저 씨앗 자자입니다. 넓게 이룬 사람. 선도의 조종을 광성자라고 했는데 한 명인지 뭐 여러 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생각컨대 여러 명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이제 선도 문화의 그, 그 뿌리를 찾고 올라가면은 바이칼 호수 근처에 있는 그 우리 무당들, 그 옛날에는 무당이라 안 그랬죠. 샤먼, 이 무당들이 뿌리가 돼가지고 그 무당들의 환인진인에게 전달되었다. 그 환인진들에게 전달한 게 명유라는 사람을 통해서 전달됐다라고 해서 기록을 해놨습니다. 명유란 말은 이건 아무래도 글자상으로 문제가 인데 밝음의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밝을 명자 이슬 유자니까 명유란 사람을 통해서 환인진인에게 연결됐다. 즉 우리 환인진인은 우리 선도파의 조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환인이 밝음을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부족들, 연합 부족체들, 소위 말해 북방 유라시아 민족 계통에 있는 유나이티드, 아마 스물네 개 부족쯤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스물네 개 부족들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다 알려줘가지고 이제 나중에 그들에게 다 전파를 받았던 그 서자부, 서자부 소속의 환웅을 통해서 다시 선도를 전파했고, 어, 우리 열여덟 명의 환웅을 거쳐가지고 마흔일곱 명의 단군을 통해 선도는 지속적으로 북방 유라시아 여러 족속들, 통상 이제 기록에는 아홉 개의 부족이라 그러죠. 구이족. 아홉 개의 부족이 열두 개의 나라를 가지고 그 나라들에게 우리 선도를 다 전파했다고 합니다.
그럼 거기에 전파는 이 주 핵심 내용이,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요, 어저께 아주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독일의 인류학자가 자기들의 뿌리를 찾아가 보니까 아리안족 뭐 이런 족 뿌리를 찾아가 가지고 한국 사람, 뭐 일본 사람, 중국 사람 약간 열 명 정도의 언어학, 인류학, 고고학 이 사람들 합해 가지고 만들어냈던 결과 발표물이 뿌리는 요하 문명에서 나왔다. 그것도 비씨 구천 년 전에. 그 지금 서기 이천 년이니까 만 천 년 전이라는 소리죠. 거기서 교착어라고 하는 언어적으로 본다면은 그 우리 어순 똑같은 게 있잖아요. 일본하고 한국하고 어순이 똑같다, 터키하고도 똑같다 이러는데, 그 똑같은 어순의 발상지가 요하 문명 북방 적봉 근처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어딘 줄 아시죠? 우리 요하라고 하는 곳이 만주 벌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중국 내륙을 거꾸로 된 기역자를 쭉 거쳐 내려와 가지고 이제 동해로 흘러가는 그 강인데요. 그 요하 문명의 그 유적을 갖다가 쭉 뒤집어 보면은 지금으로부터 지금 서기 이천 년 빼고 비씨 육천 년경에 있었던 신석기와 청동기 시대의 문화들이 그대로 발굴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하 문명에서 선도임을 확실히 증명을 할 수 있는 가부좌 한 자세에서 웅기조식하고 또 가부좌 한 자세에서 음성내공을 하고 또 일반인들에게는 이 선도의 이 심도, 선에서 정기신 할 때 심만 뽑아가지고 보통 사람들에게는 종교적 의식체를 가르쳤던 그런 사당들 이런 것도 많이 발견이 됐죠. 그 결국은 거기가 이제 지금 학자들은 고조선 문화라고 합니다만은 고조선 이전에 환웅이 다스렸던 아마 배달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환웅의 선도 문화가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그 우리 옛날 얘기, 환웅 얘기 이제 뭐 곰과 호랑이에게 쑥과 마늘을 주었더니 호랑이는 못 먹고 토끼고 곰은 묵고 버텨가지고 사람이 됐다. 그래서 환웅과 결혼했다. 거기서 나온 애가 단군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우리 삼국사기에는 분명히 웅호이인이 아니고 웅호이족으로 되어 있습니다. 곰과 호랑이족 두 개의 족속이거든요. 제가 옛날에 한번 환웅이 삼천 무리를 갖다가 환인한테 연락받아가지고 저 파미르 고원 북쪽에서부터 물어 물어 삼천리를 내려와가지고 우리 적봉시, 지금의 적봉시고 우리는 홍산이라 그럽니다. 우리말로는 붉은산, 내몽고 자치구에 있죠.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그것들이 이제 결국 우리 선도 문화가 그쪽으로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걸 증명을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게 신라를 화랑, 신라의 화랑, 고구려의 조이선인 신라의 화랑을 통해 나오는데, 신라의 그 저 화랑 중에도 말이죠. 그 변지의 기수사 문록 또는 화랑세계 여기에 보면은 신라에는 네 개 사람의 선인이 있었다는 그 기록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뭐냐, 신라의 이제 화랑제도는 단군을 통해서 문박지라는 사람을 통해 신라에 전해졌고, 신라의 사선은 네 신선은 어, 영랑, 안랑, 남랑, 술랑 이렇게 네 가지 선인으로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유적이 남아있는 게요, 속초의 그저 설악산 밑에 가보면은 영랑호라고 있습니다. 이 영랑호의 그저 기원이요, 신라시대 사선 중에 하나인 영랑, 아마 사선 중에 우두머리 그저 선도 수련자였던 것 같은데, 영랑이 거기서 도 닦고 거기서 설악산 아래서 도를 닦고 신선이 됐다 하는 걸로 봐서는 그 이름을 따서 영랑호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설악산에 가보면 선유담이라고 있거든요. 신선들이 논의던 호수, 선유담. 또 거기 보면 봉우리 이름이 영랑봉이라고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요 이야기는요, 사선의 이야기는 조선시대 동국여지승람에 그래 나옵니다. 즉 지명을 이야기할 때 영랑호가 어디냐, 선유담이 아니냐, 영랑봉이 뭐냐 할 때는 신라의 네 사람의 그 화랑에 신선된 네 사람의 화랑 이야기를 따가지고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하나 재밌는 게요. 어, 신라가 이 저 문박지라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선도를 전파했다고 하는데, 이게 우리 삼한 있잖아요. 마한, 진한, 변한 할 때 기록에 말이죠. 심려 보덕으로부터 문박지에게 선도가 전해졌다 그럽니다. 이게 불도하고 조금 차이가 나는 게, 불교에서는 말이죠, 부처가 그랬다고 그러거든요. 여자가 깨달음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더라고. 근데 선도에서는요, 환인을 여천재로 봅니다. 그리고 그 기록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신라에도 전해진 게 신녀 보덕이 전했다. 신라의 이제 사선에게 전했다 그러거든요. 뭐 어쨌든 간에 우리 선도 계통에서는 여자들의 이 저, 저 큰 무당 굉장히 많이 존재가 했음에도 전해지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그 저는 확실히 이해를 하고 있죠. 어떻게? 인지, 인정상관을 통해서 우리 일제시대 그 암울한 시기에 우리 아주 옛 선도 환인, 환웅, 단군 이 삼성의 그 선도를 전해준 분이 인정상관이거든요. 지금 그 인정상관의 제자 그 최, 최, 뭐더라? 최영단 할머니, 그리고 양아들 박문길 선생, 이런 사람을 통해 전라도 정읍 일대, 전라북도 정읍 일대 가보면은 굉장히 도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특히 민족 종교가 말이죠. 그 민족 종교라고 하는 게 결국은 선도의 다른 분파입니다. 우리가 풍류도, 뭐 국선도, 선유도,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런 그저 환인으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그 선도의 일분파들을 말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들을 통합했던 그 에너지들이 전부 다 운기조식, 단전호흡, 음성내공, 주문수행 이런 걸 가지고 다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득도는 주로 여자들이 많이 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우리의 도반 중에 여자 도반님들 진짜 신기가 뛰어난 분 많거든요. 개발을 안 해서 그렇지. 환인 여천재의 후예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방에도 지금 아주 뛰어난 그 여성 저, 저 수련자들이 많이 계시는데 조금만 가르치면 터지고 조금만 가르치고 터지고 하더라고요. 다만 몸 안에 들어있는 신성을 몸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능력이 조금 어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답보 상태에 있는데 조만간에 많이 터질 겁니다. 아마 여자 신도들이. 왜 신라시대도 신녀 보덕이란 여자가 신라의 화랑들에게 전해줬다고 했으니까. 이게 음, 선도의 역사는 광성자로부터 시작을 해서 명류를 통해서 환인에게 전해졌고, 환인이 다시 환웅과 단군을 거쳐 북부여, 고구려, 그리고 백제, 그리고 통일신라를 거쳐가지고 고려까지는 선도가 잘 왔고, 조선시대는 단학파란 이름으로 산속에서 숨어 지냈고, 일제시대 때 대종교란 이름으로 개칭돼가지고 단군교란 이름으로 민족 종교가 계속 전파되어 오다가 이제 서서히 세계 정신문화를 선도를 할 앞장서서 도를 한다, 이 선도고요. 우리 신선선자의 선도는 그냥 도의 이름입니다. 정신문화에 앞장을 설 우리 선도가 얼마 안 있으면은 퍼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시대가 끝나고 나면은 마지막 남아있는 자각과 영성의 시대에 아마 우리 선도가 꼽힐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너무 저 피피티를 하는 게 재미없어가지고 오늘은 말씀으로서 한번 선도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봤네요. 예, 고맙습니다.